Various 형, 여러 가지의, 각양각색의. Shift 동, 옮기다, 이동하다 명, 교대 근무 시간, 교대조. Facility 명, 시설기관. Revise 동, 변경 수정하다, 개정하다. Flexible 형, 신축성 융통성 있는, 유연한. Leak 동, 새다 명, 새는 곳 틈. Within 전, 특정한 기간거리 이내에, 안에. Refurbish 동, 새로 꾸미다, 재단장하다. Representative 명, 대표자, 대리인 형, 대표하는. Notice 동, 주목하다, 관심을 기울이다 명, 주목, 알아챔, 공고문. Distinguished 형, 유명한, 성공한, 기품 있는. Resident 명, 거주자, 주민. Apprentice 명, 수습생, 도제동, 수습생으로 삼다. Significant 형, 중요한, 의미 있는. Punctual 형, 시간을 지키는, 엄수하는. Consecutive 형, 연이은, 연속적인. Merger 명, 합병. Terminate 동, 끝나다, 종료되다, 종점에 닿다. Laboratory 명, 실험실. Blueprint 명, 청사진, 계획. Innovative 형, 획기적인, 혁신적인. Prop 명, 지주, 버팀목, 받침대 동, 받침대 등으로 받치다. Duplicate 동, 복사 복제하다, 사본을 만들다 형, 똑같은 사본에. Verify 동, 확인하다, 입증하다. Ensure 동, 보장하다, 반드시 하게 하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